동기부여 명언필사 오늘의 한 문장. 친구야, 오늘도 마음을 열고 스트레스를 내려놓을 시간이야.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볼게. 성공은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들의 합이다. 로버트 콜리어. 친구야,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문 두드리며 찾아오는 손님이 아니야. 매일 조금씩 쌓아 올린 작은 노력이 모여서 큰 성취가 되는 거야. 오늘은 어제보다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돼. 책 한 쪽을 읽고 목표를 조금 수정하고 어제 못한 일을 오늘 해내는 것. 그 작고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결국 너를 완전히 다른 곳으로 데려다 줄 거야. 조급해하지 말고 네 속도대로 꾸준히 가면 돼. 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은 이미 있으니까. 오스카 와일드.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너만큼 너다운 사람은 없어. 친구야, 세상이 정한 틀에 맞추다 보면 네 진짜 목소리가 사라질 수 있어. 남들이 이미 차지한 자리를 흉내내느라 네 고유한 빛을 가릴 필요는 없어. 너만의 말투, 너만의 웃음, 너만의 방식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보물이야. 세상이 어떻게 보든 네가 네 자신을 사랑하고 믿을 때 진짜 멋진 삶이 시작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발판이다. 토머스 에디슨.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방향을 알려주는 이정표야. 친구야, 한번 넘어졌다고 멈추지 마. 그 실패 덕분에 다음에는 더 똑똑하고 단단하게 나아갈 수 있어. 에디슨도 수천 번의 실패 끝에 전구를 만들었잖아. 실패는 너를 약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더 큰 성공을 위해 필요한 경험을 주는 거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그 순간부터 넌 이미 성공으로 향하고 있는 거야. 위대한 일은 편안한 자리에서 만들어지지 않는다. 로이 티 베넷. 편안한 자리에서 머무르면 안전하지만 그 안전함 속에서는 새로운 기적이 태어나기 어려워. 친구야, 조금 불편하고 낯선 곳에 서보는 거야. 처음엔 두렵지만 그곳에서 배우고 경험하는 모든 것이 너를 성장시킬 거야. 모든 위대한 이야기 뒤에는 불편함을 견뎌낸 시간이 있더라. 지금 그 한 발이 너를 상상도 못한 멋진 세상으로 데려다 줄 수 있어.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해가 뜬다. 빅토르 위고. 지금 아무리 힘들고 답답해도 그것이 영원히 계속되진 않아. 친구야, 밤이 가장 깊을 때 바로 그 순간 새벽이 시작되고 있어. 인생도 그래. 절망처럼 보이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새로운 기회와 빛이 온다. 그러니 지금이 힘들수록 그만큼 더 환한 아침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믿자.
작은 친절이 큰 변화를 만든다. 달라이라마, 세상을 바꾸는 건 대단한 업적만이 아니야. 친구야, 길 가다 웃어주는 미소 하나, 따뜻한 안부 인사, 잠깐의 도움 같은 작지만 진심 어린 행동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기도 해. 그리고 그 따뜻함은 반드시 돌고 돌아 내 마음에도 꽃을 피워줄 거야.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선물해보자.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힘을 발휘할 거야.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 세네카, 기회는 마법처럼 갑자기 나타나는 것 같지만 사실 그건 오랫동안 준비해온 사람만이 알아보고 잡을 수 있는 선물 같은 거야. 친구야, 지금 당장 큰 변화가 없어도 괜찮아. 공부하고 경험을 쌓고 마음을 단단히 하는 지금 이 순간이 다 준비야. 그러다 문득 찾아온 기회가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어. 준비하는 사람에게 세상은 늘 더 넓게 열려 있거든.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반은 이룬 것이다. 시어도어 루즈벨트. 믿음은 행동을 부르고 행동은 변화를 만든다. 친구야, 할 수 없다고 믿는 순간 이미 문을 닫아버린 거야. 반대로 할 수 있어라고 마음먹으면 그 순간부터 길이 보이기 시작해. 스스로를 믿는 건 단순한 자기 위로가 아니야. 그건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첫 번째 열쇠야. 내가 믿는 만큼 내 인생은 자라나. 가장 큰 위험은 아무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것이다. 마크 저커버그. 변화를 두려워하면 지금은 안전해 보여도 결국 세상에 뒤처지게 돼. 친구야, 위험을 무조건 피하는 건 기회를 스스로 거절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물론 무모하게 뛰어드는 게 아니라 준비된 용기를 내는 거야. 그 용기가 너를 새로운 길로 이끌고 그 길에서 내 인생이 훨씬 넓어질 거야. 내가 보는 세상이 곧 내가 사는 세상이다. 웨인 다이어, 세상은 네가 바라보는 방식에 따라 전혀 다르게 보인다. 친구야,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면 모든 게 장벽처럼 느껴지지만 긍정의 시선으로 보면 같은 상황도 기회로 변해. 현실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은 네 마음과 시선을 바꾸는 거야. 오늘 하루 조금 더 밝게, 조금 더 따뜻하게 세상을 바라보자. 그러면 세상도 너에게 그렇게 대답할 거야.